이제 닌투언을 떠나 베트남 중남부에 자리한 아름다운 고원도시 달랏으로 향합니다. 해발 천오백 미터 고원에 자리한 달랏은 일 년 내내 선선한 봄날씨라 영원한 봄의 도시라 불리는 곳입니다. 프랑스 식민지 시절 개발된 도시답게 곳곳에서 유럽식 주택과 건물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호치민에서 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중남부의 외땅 고원에 어떻게 도시를 건설할 수 있었을까? 그 답은 기차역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지어진 달랏 기차역. I can buy now?
Yes. Next train nine fifty.
네? 그, 자, 지금도 운행이 된다니 놀라운데요?
음. 프랑스식 건물로 된, 어, 기차역인데요. 왠지 이 기차를 타면은 파리까지 갈 것 같아요. 근데 실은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지어진 이렇게 기차로서 하노이까지 왔다 갔다 하던 그런 기차였다고 합니다.
이 역은 하노이 호치민까지 철도로 연결됐는데요. 당시 프랑스인들은 대도시에서 기차를 타고 달랏으로 와 피서를 즐겼습니다.
이 기차가 거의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졌으니까요. 거의 백 년이 다 돼가죠. 나무로 되었고, 야, 이 기차 타면은 무슨 옛날 영화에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달랏역은 천구백육십사 년까지 기차가 운행되다 베트남 전쟁으로 철도가 파괴된 후 운행이 중단되었는데요. 지금은 기차 두 칸을 복원해 관광열차로 활용하고 있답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차역으로 꼽히는 달랏역. 백 년 된 기차와 기차역은 이미 명소가 됐습니다.
Why you come here?
여행을 왔습니다.
어? 한국말도?
예, 한국말도 할 수 있어요.
몇 나라 말 하는 거예요?
예?
프랑스, 아, 저기, 영어.
제 베트남어, 영어, 한국어.
놀라워라, 진짜.
아, 전공, 제 전공은 한국어예요.
예. 전공이 한국어요? 아.
기차는 하루에 다섯 번 운행된다고 하는데요.
It's my dream to see
우와, 낡은 전기기관차에서 나는 이 소리.
and Like a bird on the wing, to be free from the cares of the world.
마주보고 앉는 기차는 또 얼마나 정겨운지요.
저도 처음은 달랏 기차는 네, 처음 타봐요.
네. 음, 처음 타봐요.
Settle the wind. I'd like to settle the wind and ride to wherever you are. And you'll smile and cry and welcome me. Oh, my darling, that's how.
오래된 기차가 저를 데려다 준 곳은 한 사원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달랏 주민들의 기부금으로 지었다는 린푸억사원. 사원의 또 다른 이름은 베자이, 쓰레기 사원이라는 뜻입니다. 신성한 사원이 왜 하필 쓰레기 사원이라는 이름을 얻게 됐을까요?
멋지네. 와. 이게 용의 비늘처럼 지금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다 유리병이에요.
칠 미터 길이의 용을 병조각으로 만들었습니다. 비늘까지도 말이죠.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서는 우리가 처음에 만들었던 병이라든가 도자기라든가 모든 새 것들이 재활용되니까 그런 것들도 윤회를 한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재활용과 윤회, 어감은 천지 차이지만 그 뜻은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높이 사십구 미터의 거대한 사원 역시 유리조각과 깨진 도자기로 세운 것이랍니다. 사원 안에는 여러 채의 부속 건물이 있는데 이곳은 종탑입니다.
저번에
건물과 조형물들 모두 유리조각과 사금파리로 만들었다는 것이 믿기지 않을 만큼 화려하고 아름답죠?
와, 종인가 봐요, 지금.
종탑 이 층에는 팔천오백 킬로그램이나 되는 청동종이 걸려 있습니다.
이 절에 있는 이 종이 베트남에서 가장 커다란 범종이래요.
여기서 종을 치면 간절한 염원이 이루어진다는데요. 더 확실한 방법도 있답니다. 소원종이를 붙인 뒤에 종을 세 번 치는 거죠. 사람들의 간절한 바람은 때로 믿을 수 없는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야, 꽃잎이 흩날리네. 이게 칠십만 송이나 되는 국화송이로 만든 십칠 미터 높이의 관세음보살상이에요.
와, 육백여 명의 사람들이 삼십육 일 동안 칠십만 송이의 꽃으로 만든 불상이랍니다.
이게 다 국화송이에요. 국화꽃들.
한 송이 한 송이 수를 놓듯 정성을 다해 꽃을 붙였을 사람들. 그들이 부처입니다. 달랏은 제게 영원한 꽃의 도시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한반도 일 점 오 배 규모인 베트남은 국토의 사분의 삼이 산악지역인데요. 그중 가장 접근하기 어려운 곳이 중앙고원입니다. 제가 찾아간 곳은 중앙고원의 심장부에 위치한 닥락성의 성도 부온마투옷입니다. 베트남 중앙고원에서 가장 큰 도시이자 소수민족들의 삶의 터전이죠. 그런데 무슨 일일까요?
코끼리들이 여기 다 모이네.
이곳 소수민족들은 코끼리를 가족이나 친구로 여긴다는데요. 그래서 매년 삼월이면 코끼리와 코끼리 길들이기에 능숙했던 전사들을 위한 축제를 연다고 합니다. 축제가 있는 날은 이 지역 소수민족들이 모두 모여들죠.
Xin chào, xin chào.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Tại vì đây là một cái lễ hội là cứ ba năm một lần.
남자들이 연주하는 전통악기 공원, 신성한 힘을 상징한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점점 분위기가 무르익어가면 코끼리 제사가 시작되는데요. 이곳 사람들은 코끼리가 태어나면 이름을 지어주고 코끼리의 건강을 비는 의식을 치른다고 합니다. 삼 년에 한 번 열리는 행사를 보게 되다니 운이 좋았네요. 농사일을 도운 코끼리에 대한 고마움과 코끼리의 건강을 기원하는 제사, 산의 신, 강의 신, 코끼리의 신을 초대해 간절한 기도를 올린답니다. 이번에는 강의 신에게 마을의 안녕과 풍요로운 수확을 기원하는 제사를 지냅니다. 이제 코끼리 제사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돼지피를 코끼리의 이마에 바르며 코끼리의 건강과 장수를 비는데요. 코끼리 축제는 베트남에서 꽤 유명한 축제인데요. 그만큼 취재 경쟁도 치열합니다.
Lễ hội nó tái hiện cái sự tôn trọng của con người đối với con voi và những cái thành quả mà cái gắn gắn bó giữa con voi và giúp đỡ con người trong cái công cuộc mưu sinh.
코끼리를 그만 자연으로 돌려보내야 한다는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부온도의 코끼리 축제가 기로에 선 것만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기후적 특징 때문에 베트남 중부 고원에서는 다양한 작물이 재배되고 있는데요. 처음엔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야, 미루나무 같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나무예요, 이거는 제가.
무슨 열매가 열리나? 야, 진짜 높이까지 자라는구나.
근데 나무에서 뭔가를 따고 있네요.
진짜요?
Ôi,
<laughs> 낭남지
hai tiêu á.
하이때와.
À,
아, 아, 이게 후추구나.
베트남은 전 세계 후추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세계 최고의 후추 수출국입니다. 베트남의 후추 작황에 따라 전 세계 후추 가격이 좌지우지될 정도죠.
야, 후추 타려면 이렇게 사다리가 필요하구나. 나무가 워낙 높으니까.
leo lên luôn.
<laughs> 우연히 만났는데 이거 일 시키려고 그러네. <laughs>
열매가 워낙 작으니까 가까이에서 봐야겠더라고요.
초록색이랑 빨간색이랑 황금을 따는 거네. 옛날에 후추가 이 블랙 골드라고 해가지고 검은 황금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황금을 따는 거예요.
Tầm tầm mười lăm tấn.
예?
Cắn thử coi. À, cắn cái hạt đó.
아, 생으로도 먹나 보네.
Thơm.
오, 맵다. 맵네. 엄청 맵네.
Ờ, nó cay lắm á nhưng mà thơm á.
<laughs> 음, 후추 향이 나는데 거의 청양고추 먹은 것처럼 엄청 매워요, 이게.
Tiếp tục đi.
맵긴 매운데 맛있게 매운 맛이에요. 이렇게 초록색 열매일 때 수확해서 건조시킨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검은 후추랍니다. 수확 시기와 건조 방법에 따라 종류도 다양하죠.
여기 후추 농장에 후추 나무가 몇 그루예요?
Ok. Khoảng hai ngàn cây. Tức là nó tương đương vào cỡ hai hecta đó.
이천 그루. 와, 투 헥타르.
Ừ. À, nó tương đương cỡ.
아, 엄청 넓네.
베트남 커피보다 베트남 후추가 더 유명하다는 걸 여기 와서 알았네요.
You only stay with me in the
하늘에서 본 후추밭은 마치 잘 가꾼 정원처럼 보입니다.
when I sleep. And I was meant to tread the water, but now I've gotten in too deep. For every piece of me that wants you.
저의 마지막 여정은 베트남 중앙고원에 자리한 작은 도시 부온호입니다.
부온호는 베트남 가이드였던 규환 씨의 고향입니다.
여기 우리 동네 거의 다 왔어요.
음, 아, 신발 벗고 여기서는.
여기는 규환 씨의 오빠 집이랍니다.
남을 우리 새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진짜.
<laughs> Xin chào.
이 우리 작은 오빠예요.
네, 작은 오빠.
예.
Xin chào.
Đây là
만나서 반갑습니다.
응. 부모님께 드릴 꽃을 사왔는데요.
이 층이 제단이었네.
여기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예. 할머니.
여기는 우리 아빠, 엄마.
아, 아버님, 어머니.
이쪽에 우리 할아버지 성.
부모님은 규환 씨가 어렸을 때 일찍 돌아가셨다고 하네요.
그때 할아버지, 아,
베트남에선 집집마다 조상을 모시는 제단이 있는데요. 조상의 제단은 집에서 가장 높고 깨끗한 장소에 설치한다고 합니다. 그 마음이 참 아름답다는 생각이 드네요. 부온호 마을에서 가장 똘똘하고 당찬 아이였다는 규환 씨. 공부하러 떠났을 땐 작은 아이였는데 이젠 어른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I have no great ambition. I play my guitar and spend time with my girl. If I can stir a little
생선 요리를 하는데 이 지역 특산물인 후추가 빠질 리 없죠.
make no mistake, whoa.
Cả nhà trơn á.
Do we ever really know what we're here for?
규환 씨도 고향 집밥은 정말 오랜만이겠네요.
I'm not sure, but I doubt we should be making war. I've never harmed anyone with what I do.
우와, 여기서 베트남 가정식 집밥을 먹어보네요.
Principle of mine to which I try to be true.
À, xin mời ăn nhiều, đây là món Việt Nam.
아,
À, Việt Nam.
베트남 음식.
À.
야,
À, cái gì? <laughs> À,
이거 먹어요. 이거.
까멍.
이거 월남쌈처럼 예.
야, 월남쌈.
mắm nêm.
맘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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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맘냄.
À, mắm nêm.
만nem은 생선 젓갈입니다.
음, 음, 너무 너무 음, 너무 음, 이게 송아지 고기를 월남쌈처럼 이렇게 쌌는데 찍어 먹는 거는 어, 베트남 사람들은 이 젓갈, 젓, 우리는 이제 뭐 쌈장이나 이런 데 찍어 먹잖아요.
Ngon quá.
이분들은 젓갈에다 찍어 먹어요. 그게 또 맛이 색달라요.
Đang giới thiệu ấy.
Anh anh nói gì đó.
음.
야, 새우.
말은 통하지 않아도 따뜻한 정이 느껴지는 가족들.
나랑 한번 보겠습니다.
마음을 나누는 저녁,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베트남 보드.
원숭이, 원숭이. 물이 너무 깨끗하고 물고기들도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